연막, 연막, 연막 없나? 연막. 연막 없나? 연막 없나? 아, 연막이 없다, 연막이. 씨, 연막이 없다, 애들이. 연막이, 씨. 킬 할 때마다 연막으로 향 피우고 절하기. 예. 연막이 없어. 아직까지 죽이면 안 돼. 연막 있을 때 죽이고 연막을 피우겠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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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았다, 좋았다. 오케이.
You suck!
연막, 연막, 연막 없나? 연막. 연막 없나? 연막 없나? 시대가 늦대인데 연막이 없단 말이고. 씨. 연막이 없다, 연막이. 아, 연막이 없다, 연막이. 씨, 하나도. 연막이 없다, 애들이. 연막이, 씨. 새끼들 연막 안 챙겨대기도, 이거. 아니, 연막 하나도 없다. 연막탄 하나. 오케이, 오케이. 야! 들어가세요! 순서대로 가자! 씨, 연막탄 있지? 있다, 있다, 씨! 가자! 들어가세요! 안녕하세요! 어, 씨발, 석궁 뭐야, 석궁 뭐야? 뭐야, 이거? 석궁 뭐지? 석궁이 무서운 게 석답이라니까, 석답. 잘못 맞으면은 바로 골로 간다고, 이거.
아, 존나 잘 쏘네, 석구, 씨발. 뭐, 이게 뭐야. 도라이야, 뭐야, 이거. 상당히 사이코 새끼네. 그러니까 연막 없을 때는 굳이 싸울 필요가 없어, 이거. 무조건 연막 찾을 때까지 싸움 없다. 평화주의 메타로 갈 거야. 들어가세요!
너니?
뭐야? 뭔데? 이 새끼 여기 오기 전에 빨리 처리해야 돼. 들어가세요! 나한테 석궁 쐈거든? 연막 다 나이스! 들어가세요! 발표하세요! 형님! 들어가세요! 멀리서나마 인사합니다, 형님! 들어가세요. 인정 안 되나요, 혹시? 인정 안 되면 가서 하겠습니다, 형님. 혹시 인정 되나요? 안 되는 것 같으니까 일단 합니다. 들어가세요, 형님! 다시 한번 인사 올립니다. 들어가세요! 차 뭐야, 저거. 나이스. 형님, 들어가세요! 멀리 안 나갑니다, 형님! 들어가세요! 연막탄! 형님! 들어가세요! 어, 씨발! 씨발, 존나 아프다. 아. 인사드려야 되는데. 이거 보인다. 오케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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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인사드리면 돼. 형님, 들어가세요! 죄송합니다. 멀리서 인사 올립니다, 형님. 좋은 데 가세요. 형님! 이거 인사드려야 되는데. 형님! 형님, 인사드릴게요. 잠시만요. 형님, 인사 올리겠습니다, 형님! 들어가세요!
야, 이번 판만 인정이야. 빨리 나와봐. 이번 판만 인정이라고. 빨리 나와, 이 새끼야. 성우씨? 형님 들어가세요. 연막이 제대로 안 펴졌네요. 형님 들어가세요. 머리만 보이는데 인사드릴게요. 형님 들어가세요. 바이바이.
Okay, bye.
아, 자동차 두 대 거리까지는 괜찮다고요, 형님? 형님 사랑합니다, 케이 형님. 연막, 연막, 연막. 연막 없나? 두 마리인데 연막. 세 마리인데 연막. 연막 좀, 연막 좀. 씨, 연막 좀 줘라 제발. 연막을 왜 안 주는데? 연막 하나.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여기 지금 같은 공간이잖아. 여기다가 연막을 하나 피우고 인사를 두 분 다 드리면?
형님 들어가세요. 형님도 들어가세요.
이거 안 되나? 이거 되는 거 아니에요? 아, 그저께 사라지는 거야? 그럼 마지막에 킬했는 거한테 연막을 피워. 연막 왜 이렇게 많아? 마지막에 잡은 애 거 연막 절하러 가겠다. 이 킬 날라갔다. 이씨, 연막도 하나도 없어. 형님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저기다. 얘도 향 피우기 미션이 있냐? 파밍하러 연막 필요한데. 나이스! 연막 하나는 서비스 챙겨가세요. 저선길에 들어가세요 형님. 헤헤. 형님 들어가세요. 고생하셨습니다. 먼 길 오느라. 들어가세요. 쉬세요 이제.
100개 먹으러 가자, 100개! 형님, 들어가세요! 저 새끼를 살펴가십시오. 아, 저거 못 먹어, 씨. 삼투 뭐야? 삼투 뭐야, 이거? 선물이야, 뭐야, 이거? 저 흰길리 있다. 아, 이건 진짜 미친 짓인데, 와. 그래도 100개를 위해서! 진짜 이거 진짜 미친 짓인데. 아는데, 알지만, 나는 생계형 BJ니까! 간다! 씨야! 진짜 미친 짓인데. 알아, 또 한다. 형님, 들어가십시오! 들어가세요, 형님! 치킨 먹어야 돼. 흰길리 필요 없어. 흰길리 다 겉멋입니다. 예? 치킨 먹자, 우뚜가 치킨 먹자. 이거 유튜브 각 나온다. 우뚜가. 좀 놀 줄 아는 친구네. 형님! 차 두 대 거리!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치킨 먹었다! 씨! 우리 케이 형님이 별풍선 2200개!